Hi, 사랑하는 친구들 어떻게 잘 지내고 있었나요? 드디어 5분 말씀 묵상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 빰빠밤빠밤 빰빠밤빠밤. 그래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었나요? 우리 이제 여름 성경학교도 마치고 이제 무더운 여름도 조금씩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드디어 방학이 끝나는 친구들이 많죠? 그래도 우리 속상해하지 말고 즐거운 마음으로 다시 우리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잘 자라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이죠? 그러면 오늘의 5분 말씀 묵상 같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 같이 출발 한번 힘차게 외쳐볼까요? 출발! 자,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되는 5분 말씀 묵상의 주제는 나눠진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해주려고 해요. 지금까지 다윗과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아무런 걱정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갔던 왕들을 통해서 잘 이끌어 주셨지만 솔로몬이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나누어지는 이야기의 말씀부터 이제 새롭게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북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의 12개 지파 중에 10개의 지파가 북이스라엘로 소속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남쪽 유다는 남은 2개의 지파가 남유다로 나누어져서 이렇게 이스라엘이 나누어진 상태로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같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진다라는 이야기를 전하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 바로 아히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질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서로 다른 두 길을 걸어가게 되는데요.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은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왕이 선출이 되어서 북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되고, 남쪽 유다는 르호보암이라는 왕이 세워져서 이렇게 서로 다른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다윗의 뜻을 따라가는 북이스라엘, 그리고 다윗과 반대됐던 길을 걸어 솔로몬과 같은 길을 걸어가게 되는 안타까운 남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순종하면서 잘 갈 수 있는지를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랜만에 내는 문제기도 한데요. 이따가 댓글로 정답을 잘 적어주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이렇게 나눠지게 된 이유는 바로 어떤 것 때문이냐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솔로몬의 범죄 때문에 그래요. 우리 친구들, 솔로몬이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고요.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았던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통해서 그들이 가지고 온 우상 숭배하는 일들을 솔로몬이 하게 솔로몬이 행했던 것이죠. 그것에 하나님은 속상하셨지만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기보다는, 이스라엘을 없어지게 하기보다는 다윗과 하셨던 하나님은 그 약속을 기억하셔서 대신에 솔로몬이 이 통치하고 있던 이스라엘을 두 나라로 나누기로 결정하시게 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라가 나누어지게 됐던 이유는요, 바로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라고 하는 그 왕의 교만함 때문이었어요. 실은 하나님 앞에 교만은 우리 친구들 가장 무서운 죄라는 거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 르호보암은 어떤 일을 했냐면 솔로몬 시대의 솔로몬이요, 7년 동안 하나님의 성전을 열심히 짓고 나서 무려 자기가 거할 수 있는, 자기가 살 성전은 13년 동안을 만들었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을 짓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동원이 되어야 하는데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힘들었어요. 성을 짓기 위해서는 많은 세금을 걷어들여야 했고, 그리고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그 성을 짓는 일에 투입이 되어 포함이 되어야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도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이 르호보암 앞에 나와 이야기한 것입니다. 아니 왕이여, 사람들이 너무도 고통스럽고 힘들어합니다. 그러니까 일하는 것은 조금 줄여주시고 세금을 조금 적게 걷어들일 수 없겠습니까? 라는 요청에 르호보암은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장로들의 의견은 무시를 해버리고 오히려 자기 가까이 있던 젊은 사람들의 말만 들으면서 장로들의 말은 무시하고 자기가 더 솔로몬보다도 다윗보다도 위대한 왕이라고 여기면서 자신의 말을 따르라고 강제로 이야기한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교만하였던 르호보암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두 개의 나라로 나누시기로 결정을 하시게 된 것이랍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교만은 하나님 앞에 가장 큰 죄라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첫 번째 시간은 바로 이 이스라엘이 나눠지게 된 이야기부터 간단하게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어요. 우리 친구들 말씀을 한번 잘 살펴보고요. 우리 주일날 더 세세하게 어떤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나누어지게 됐는지를 더 우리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고요. 우리 친구들이 한 주 동안 꼭 기억할 것, 기도하면서 올 것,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는 잘난 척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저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저의 최고의 왕이십니다 라고 인정하면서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최고로 모시는 모습으로 우리 주일날 만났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그럼 우리 오랜만에 오른손을 들고 함께 인사해볼까요? 말랑말랑 안녕. 주일에 만나요. 아참! 그리고 댓글로 이스라엘이 나누어지게 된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줬습니다. 댓글에 꼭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